네, 안녕하세요. 천점입니다. 제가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아까 이렇게 체리파이를 만들었었는데 만드는 법은 준비물은 타르트판 이거, 근데 파이예요. 타르트판, 그 다음 <clears throat> 이렇게 종이판, 이쑤시개, 빨간색 물감, 체리 토핑, 우드락 본드가 필요하고요. 먼저 종이판에다가 우드락 본드를 짜주세요. 그 다음에 빨간색 물감을 이쑤시개로 덜어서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, 그러면 우드락 본드가 빨간색이 되겠죠? 그럼 거기다가 체리 토핑을 넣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타르트판을 준비하시고 섞은 체리 그 토핑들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직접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 제가 오늘 만들 것은 그 마가리트인데 준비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준비물은 주황색, 약간 귤색 같은 파스텔 준비해주시고, 파스텔용 붓, 그 다음 이거 이렇게 황토색 그 점토 천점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 친구한테 신청이 들어와서 만드는 건데 <clears throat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일단 <clears throat> 이렇게 만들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끝에 부분을 내려주세요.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, 아이스크림 아닌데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위에를 이렇게 눌러주시고, 다시 이렇게 <clears throat> 끝에 테두리 부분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그리고 <clears throat> 준비물에 커터칼도 준비해주세요. 제가 시골 갔다 왔잖아요. 그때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해 부탁드립니다.
이렇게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커터칼로 마가레트니까 커터칼로 <clears throat> 이렇게 칼집을 내줄 건데 한 번, 너무 깊나? 두 번 이렇게 칼집 내주시고 한 번, 두 번 이렇게 내주세요. 좀 이상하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좀 갈라진 그런 느낌이 있으면 더 진짜 같을 텐데 저는 <clears throat> 남은 거에 물을 뿌려가지고 아쉽게 갈라지진 않았고요. 다음 여기다 주황색 그걸 파스텔을 갈았어요. 방금 들으셨나요, 소리? <clears throat> 제 목이 안 좋아서 이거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티가 안 나나? 더 갈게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발라주세요. 이렇게. 이고. 이고, 이고, 이고. <clears throat> 이렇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파스텔 칠을 해주시고 <clears throat> 그러면 마가레트 완성인데 좀 허전하죠? 그냥 이게 마가레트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.